영원히 그댈 놓치지 않을게요. 결혼해줘서 고맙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백수 생활 시작하고 이제 딱 일주일 되는 날이에요. 비가 와서 밖으로 나가지는, 아침에 운동 갔다 오고 점심 먹고 이렇게 들어오긴 했는데 따로 다른 건 못하게 돼가지고 집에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지난주에 흐스크님, 이번 주였네요. 그것도 벌써. 흐스크님 그리고 JS블로그님 이렇게 셋이서 다시 만나게 돼가지고 만나기 전에 그게 오후 약속이었었고 잠실 쪽이었는데 저희 집사람이랑 같이 잠실에서 집사람이 가고 싶어하는 카페도 몇 군데 가보고 같이 점심 먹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갔는데 문득 옆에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와이프를 보면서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제가 이제 결혼한 지 고작 4년 지났거든요. 저 14년에 결혼을 해서 그랬는데 너무 맨날 옆에 같이 있다 보니까 너무 당연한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챙겨주고 챙겨주고 막 나는 내 스스로의 시간을 갖고 싶다. 플스도 있고 <laughs> 닌텐도도 있고 하니까. 근데 이 사람은 정말 오랜만에 저랑 둘이서, 저희는 아기가 있으니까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에 너무 좋아해 주고 있더라고요. 그 표정이 갑자기 확 보인 거예요. 아, 나는 참 지금 죄를 짓고 사는구나 라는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됐어요. 제 주변에 이제 결혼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나 한 친구들이나 뭐 이렇게 고민을 하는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솔직히 왜 결혼해? 하지 말라고. 야, 요새 서울에 집 구하기도 어려운데 <laughs> 하지 마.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 거를 모든 걸 다 배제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러니까 나랑 이제 내가 태어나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기간보다 내가 죽을 때까지, 요새 100세 인생, 100세 시대라고 하니까 더 오래 같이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나랑 결혼을 해서 나랑 평생 살아주겠다고 하는데 지금 나는 고작 4년 지내놓고 이렇게 소홀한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정신 차려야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머니가 조금 어렸을 때부터 우울증이 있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중학교 때, 제가 생긴 거는 이래도 중학교 때부터 조금 예민한, 감수성이 예민한 남자였거든요. 이거 되게 오글거리는 얘기지만 막 그런 거 하잖아요. 막 중2 감성으로 사랑이 뭐니 막 이런 거 할 때 친구들이랑 전 테트리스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뭐였냐면 <laughs> 그 어린 마음에 테트리스 게임을 해보면 처음엔 엄청 쉬워요. 막 이렇게, 그죠? 우리가 1단계로 시작한 그 오락실에 있는 테트리스 게임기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했을 때 처음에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그쵸? 어떤 블럭, 어떤 모형으로 와도 다 맞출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자꾸 시간이 지나면 점점 어려워져요. 막 내가 넣으려고 했던데 안 들어가고 이 구멍에 맞지 않는 그런 블럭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구멍 구멍 사이가 생기기도 하고, 엔딩을 보면서 끝나면 결국 뭐냐면 해피엔딩인 거죠. 그렇게 보면 결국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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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는데 우리도 감정이라는 게 쌓여서 해결이 될 때가 있고, 또 엄청 쌓이다가도 뭔가 사르르 무너질 때도 있고, 아니면 감정이 쌓이고 쌓여서 터질 때도 있고, 반대로 내가 너무 못해서 끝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테트리스 게임을 100원이라는 코인을 넣고 시작을 해서 끝날 때까지 결국은 끝이 있는 거, 끝판을 깨든지 죽든지, 여튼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사랑은 난 테트리스라고 생각한다. 지금 생각해도 아주 오글오글. 네, 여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앞에 처음에 시작 도입부의 영상이 뭐냐면, 제가 결혼식 때 이제 와이프한테 연습을 해서 <laughs> 노래를 불러줬었던 거거든요. 여튼 그 정도로 막 열심히 했는데, 아, 내가 너무 무심했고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다시 한번 고민을 하게 되고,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동생분들 혹시 아니면은 이제 혹시 조금이라도 저보다 연배가 있으셔도 다시 다른 생각을 하게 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좋겠는 게, 우리 사실 밖에서 사회생활 하면 하루의 일과를 다 밖에서 보내고 남는 시간에 가족이랑 같이 하는 건데, 그리고 주말엔 아무래도 처져 있게 되잖아요. 내가 쉬고 싶고. 거기다가 요즘 20대, 30대 분들은 우리 선배님들 40대, 50대 분들에 비해서 내 거에 대한 거를 좀 더 많이 하고 싶어 하잖아요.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내 취미생활. 그러니까 그런 게 됐을 때 결혼에 의미가 있냐 이런 생각을 저도 하게 돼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근데 결혼을 하기로 했잖아. 그래서 우리 사인도 했고 도장도 찍었고 그래서 뭐 집도 마련하고 뭐 다 같이 했잖아요. 그럼 서로 책임을 져야지. 남자가 여자를 책임지는 것뿐만 아니라 남자 여자가 서로 책임을 져서 네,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나. 그런 부분에서 아, 나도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우리 와이프를 돌아보고, 물론 나도 중요하지만 나랑 같이 살아주는 우리 와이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됐고, 혹시 지금 결혼을 준비하시면서 우스갯소리를 우리가 막 결혼하지 마, 뭐 하루에 혼자 먹고 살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전 사실 변함은 없어요. 지금도 결혼 상대자가 없으시면 굳이 결혼을 꼭 남들이 하니까라는 개념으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연애 한번 올까 말까 한 그 정말 막 엄청난 외로움, 그거 몇 번만 견디면 여러분 월급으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 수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결혼을 했을 때 느낄 수 있는 딱 그런 행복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반려자로 같이 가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다시 한번 그냥 사랑하는 감정뿐만 아니라 약간 내 스스로도 좀 본인한테 약속을 하셔서 내가 이 사람을 끝까지 책임지고, 그리고 그냥 뭐 금전적인 부분이나 뭐 선물을 하는 그런 내용뿐만 아니라 내가 정말로 모든 걸 다 나눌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연애를 그렇게 시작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만남을 시작을 하시고 결혼 준비를 하시고 결혼 생활도 이렇게 쭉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역시 백수 생활을 하니 생각이 많아지고 <laughs> 생각이 많아지니 뭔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들이 이렇게 술술술술 나와서 한번 떠들어봤어요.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라도 결혼 상담이 필요하시면 자, 댓글 <laughs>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말이거든요. 근데 태풍이 올라온다고 하니까 영향권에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또 봐요. 제가 아직까지 프로포즈를 정식으로 못해서 신부랑 신부 측 가족이랑 다 모르게 준비를 했던 부분인데, 제가 되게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라 근데 진심을 담아서 노래를 한 곡 바치고 나중에 신혼여행 가서 좋은 거 먹이고 좋은 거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댈 보듯 날 바라본 그대, 그 눈이 너무 예뻐요. 마음이 불안할 만큼 행복해요. 내게도 이렇게 큰 행운이 오네요. 정말 같은 마음 또 같은 모습인가요? 나와 그대 둘 이제 하나 우린가요? 세상 다신 없을 것 같던 기회가 꿈처럼 내게도 허락될 거란 걸 왜 몰랐을까요?
You are beautiful, baby you are wonderful. 멈춰버린 내 맘에 숨을 불어넣어준 사람. Lady you are beautiful. 그대 그 예쁜 눈으로 날 찾아준 그대여 참 고마워요. Baby you are beautiful. Baby you are wonderful. 함께라는 행복한 꿈을 꾸게 해준 사람. Lady you are beautiful. 그대 날 찾아줬으니 영원히 그댈 놓치지 않을게요. 결혼해줘서 고맙습니다. 박수!